안녕하세요. 문날특강 일타 강사 정쌤입니다. 안문. 자, 매월 전국 이천여 개의 다양한 문화가 있는 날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요. 지역별, 장르별 알짜배기 정보만 쏙쏙! 앞으로 이 정쌤이 알려주는 문화가 있는 날 정보만 기억해도 문화가 있는 날 마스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자, 이번 달도 아주 풍성한 문화가 있는 날 프로그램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칠월 문화가 있는 날 소식 지금 같이 보시죠. 빠! 먼저 수도권 프로그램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단 하루! 서울 종로구 세종문화회관 미술관에서 열리는 스니커즈 언박스드 서울 전시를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당일 현장 구매 한정 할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칠월 이십육일에 전시를 보러 가시는 분들은 티켓 구매하실 때 꼭 잊지 말고 할인 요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할인이 사십 퍼센트! 자, 다음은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서울 용산구 블루스퀘어 신한카드홀에서 뮤지컬 시카고 공연이 열립니다. All that jazz. 브로드웨이 뮤지컬 시카고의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오리지널 팀의 내한 공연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칠월 이십육일 공연을 예매하면 문화가 있는 날 할인으로 티켓을 무려 이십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와우. 지금 인터파크 티켓에서 예매하고 문화가 있는 날 할인 한번 제대로 받아봅시다. 자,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는요, 서울 영등포구 구립 영등포 아트스퀘어에서 당신이 축구하는 삶 프리스타일 풋볼 아카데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당신이 추구하는 삶 속에 축구는 어떤 의미인가요? 자, 스포츠 정신의 핵심 요소처럼 공정하고 함께 더불어 살며 서로를 존중하고 인내할 줄 아는 삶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한 기획전이라고 합니다. 자, 축구를 좋아하는 유소년 스물다섯 명을 대상으로 풋볼 아카데미도 진행되고요. 토크 콘서트, 플리마켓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아, 축구팬으로서 정말 기대되는 전시입니다. 저에게 축구란 손웅정, 흥민이는 월드컵 사이입니다. 네, 예. 다음은 경기도 안성시로 고고! 자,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안성 삼일운동기념관 야외광장에서 일구일구 만세버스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안성의 첫 만세 함성에 대한 전시도 보고 독립운동에 관련된 책을 읽거나 원데이 클래스도 해볼 수 있고요. 야외 캠핑 의자에 앉아서 음악을 들으면서 잠시 힐링과 여유를 만끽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토요일에 방문하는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한 시 경기도 구리시 건원릉에서 건국, 시련, 번영의 시대를 살아간 동구릉 삼 인 삼색 체험이 있습니다. 조선태조 이성계의 능묘인 건원릉의 능상을 관람하면서 건국, 전쟁 등과 같은 시련 속에서도 조선의 르네상스 시대를 열었던 세 왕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동구릉에서 가장 인기 많은 건원릉을 가까이서 보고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까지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수도권 마지막 프로그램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자, 인천 강화구 부평구에서 박물관 르네상스 인천 체험이 있습니다. 박물관 르네상스가 무엇이더냐? 아! 인천의 주요 박물관, 미술관을 둘러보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시작 지점에 따라 두 가지 코스로 운영된다는 거, 요거 두 가지 별표 치시고요. 일 호차는 강화군 수협 앞에서 모여서 부평구, 계양구 소재의 박물관으로 가고요. 이 호차는 부평구청 앞에서 모여서 중구 소재 박물관으로 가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교시 충청권 프로그램입니다. 자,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대전시립 연정국악원에서 K-브런치 콘서트 공연이 열립니다. 우리의 아침을 한국음악으로 열어주는 우아한 브런치 콘서트. 자, 이번 달 게스트는 국악 아카펠라 그룹 토리스입니다. 자, 작년에 풍류대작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신 것도 제가 봤는데 아주 기가 막힌 분들이세요. 자, 이런 엄청난 분들의 라이브를 들을 수 있는 기회는 바로 지금! 자, 인터파크 티켓으로 고고! 자, 다음은 충남 보령시로 가봅니다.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영인산 산림박물관에서 누름꽃 부채 만들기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자, 예쁜 꽃들로 꾸미는 나만의 부채를 만들어보는 그런 체험이죠. 자, 현장에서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한 시간 단위로 계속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니까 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영인산의 푸른 자연도 보고 박물관도 구경하고 누름꽃 부채로 시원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충남 금산군 금산다락원에서 기타 선율과 함께하는 세계여행 공연이 열립니다. 자, 김희곤 기타리스트와 함께 프랑스, 이탈리아, 에스파냐, 미국, 남아메리카의 음악을 기타 연주로 들어보고 그 지역의 미술, 문학 등의 인문예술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음악회입니다. 크, 정말 제목 그대로 기타 하나만 들고 세계 여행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우리 함께 낭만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자, 충청권 마지막은 세종시로 찾아가 봅니다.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세종시 비오케이 아트센터에서 책 읽어주는 아빠와 책 마법사의 시끌시끌 그림책 콘서트가 열립니다. 아빠처럼 친근한 외요 아저씨 계룡문고 이동선 대표님과 재밌는 책 마법사가 읽어주는 그림책 세상으로 빠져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선생님도 마법 보여줄까? 어? 봐봐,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꺄!
자, 다음은 삼 교시 전라권 프로그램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광주 빛고을 아트스페이스에서 부에나 모멘토 최고의 순간 공연이 열립니다. 자, 크리스탈 사운드의 라틴 팀과 함께 정통 라틴 음악의 세계로 빠져드는 최고의 순간! 이번 공연에서는 아주 특별히 카리브해 지역의 라틴 음악을 소개해준다고 하는데요. 신선하고 즐거운 라틴 음악의 세계로 떠나보실 분들은 지금 전화 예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북 전주시로 가보시죠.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전북예술회관에서 판소리 댄스컬 몽연 서동의 꽃 공연이 열립니다. 서동요로 알려진 선화공주와 서동의 이야기를 댄스컬로 만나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판소리와 태권무, 한국무용의 마샬아츠까지 화려한 무대 기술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몽연 서동의 꽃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얼른 문화가 있는 날 할인가로 서동과 선화공주 만나러 가보자고요. 얼쑤! 자, 이번엔 우리 어린이 친구들 주목! 자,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전북 정읍사 예술회관에서는 마녀는 내 친구 공연이 열립니다. 동화 속 주인공들이 살고 있는 가상의 나라에서 악역이었던 마녀는 다가오는 생일에 많은 친구들을 초대하고 싶어 하지만 왠지 친구들이 막 피하기만 하는데요. 과연 무사히 생일 파티를 열 수 있을까요? 공연은 관람료 없이 당일 선착순 입장으로 진행되니까요. 오전 열 시 삼십 분 별표 치고 가실게요. 전라권 마지막 프로그램입니다. 전남 장흥 귀족호두 박물관에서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엔 귀족호두 세밀화 체험이, 칠월 삼십일 일요일 오후 세 시에는 숲 그리고 나무에 취해보자 체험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때부터 장흥군에서만 자생하는 귀족호두를 만나보는 체험인데요. 체험 이후에 탐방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신청 바랍니다. 다음은 사교시 강원권 프로그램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철원종합문화복지센터 관전도서관에서 인문학 강좌 이 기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번 강의의 제목은요, 앞으로 더 멋질 하프타임 설계 방법인데요. 백 세 시대에 멋진 인생의 하프타임을 준비하는 오십 대 이상 청춘분들을 위한 인문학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왠지 이 노래가 떠오르는데요. 브라보 브라보 나의 라이프 나의 인생 아. 자, 이번엔 강원도 동해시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 시 동해시 바닷가 책방마을에서 별별 이야기 문화덕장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그림책 작가 박정섭 작가의 북콘서트를 메인으로 낭독회, 책기부 행사, 쉼포마켓 등등 책과 관련된 다양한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바다가 보이는 예쁜 공간에서 책에 푹 빠져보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
감성 충만, 같이 갈래? 가자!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와 오후 일곱 시 강원도 국립춘천박물관에서 애니메이션 탱고 음악회가 열립니다. 우리 친구들 디즈니 좋아하죠? 스튜디오 지브리도 좋아하죠? 나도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남녀노소 좋아하는 디즈니와 지브리의 영화음악을 탱고 전문 연주단체 친친탱고의 특별한 연주로 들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안다다씨 안다다씨. 오 교시 경상권으로 가봅시다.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부산 영화의 전당 하늘연극장에서 열한 시 음악회가 열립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선택한 사 세대 영화음악감독 탑 사를 소개합니다. 드라마 천원짜리 변호사, 어쩌다 전원일기, 영화 해피뉴이어 등등 인기 드라마 영화의 음악감독으로 맹활약하고 있는 신인 감독들의 개성 넘치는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렇게나 멋지고 재미있는 열한 시 음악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 바로 예매하세요. 다음은 울산으로 갑니다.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울주군 알프스 시네마에서 월간 움프살롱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자, 이 움프극장에서는 매달 울산 지역에서 보기 힘든 다양한 예술, 독립영화들을 무료로 상영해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상영하는 작품은 사랑하는 당신에게와 너의 눈을 들여다보면이라고 합니다. 영화 상영 전에 간단한 설명도 해준다고 하니까요. 평소 보고 싶었던 작품이라면 이번 수요일에 움프극장에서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경북 김천시로 가봅니다. 칠월 삼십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김천 소극장 삼 점 이에서 월간 김촌극장 행사가 열립니다. 그거 알아요? 여기 김촌극장에서는 여러분도 작가가 될 수 있다는 거. 김촌극장의 작품들은 김천 시민들의 이야기를 받아서 심사를 거친 후에 법원화를 거쳐서 무대에 올라가는 특별한 작품들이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무대의 주인공과 스태프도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여 만들어간다고 합니다. 보러 와주실 거죠? 자, 기다립니다. 경상권 마지막 프로그램은 바로바로 의령 월드뮤직 페스티벌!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는 재즈 and 국악 울림 콘서트가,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세 시에는 국악 and 트로트 스윗 콘서트가 열립니다. 빠방한 게스트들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빠방, 빠방, 빠방. 자, 마지막 육 교시는 어디? 제주권! 뿌이뿌이뿌이! 칠월 삼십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서귀포 기적의 도서관에서 사랑의 라이트쇼 공연이 열립니다. 무슨 공연이냐고요? 바로 어린이들만을 위한 마술 공연입니다.
혼자서도 볼 수 있는 씩씩한 어린이 친구들만 입장 가능하다고요. 멋있는 마술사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도 마술 배우면 재밌겠죠? 자, 그럼 홈페이지 접수 go go! 다음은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서귀포시 삼매봉 도서관에서 영화 나는 고양이로소이다가 상영됩니다. 대만, 일본과 우리나라의 길고양이들을 만나면서 고양이들을 탐구하는 다큐멘터리 영화죠. 보는 내내 고양이의 매력에 빠지는 건 기본이고 길고양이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고양이에 파묻힐 준비가 되신 서귀포 시민이라면 빨간 펜 치세요. 수요일 일 치셨죠? 제주권 문화가 있는 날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무료 관람입니다. 자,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에 문화가 있는 날을 맞이하여 제주현대미술관과 제주목 관아에서는 입장료가 무료라고 합니다. 원래 얼마야? 뭐야 뭐야! 아, 당장 가! 가자! 제주현대미술관에서는요, 이번 칠, 팔월에만 관람시간을 연장해서 오후 여섯 시가 아니라 오후 일곱 시까지 전시를 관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또 이 제주목 관아는 말이죠, 옛날 옛날 한나국에서부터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변함없이 제주도의 정치, 행정, 문화의 중심지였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화재로 소실되고 관덕정만 남아있던 곳을 오랜 시간 공들여서 복원한 역사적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다 같이 박수! 자, 그럼 이렇게 멋진 제주현대미술관과 제주목 관아를 한번 둘러보면서 칠월 마지막 수요일의 여유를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아! 입장권은 제가 쏩니다. 무료니까요. <laughs> 아, 잠깐만. 공짜 너무 좋아하면 대머리 됩니다. <laughs> 자, 매달 마지막 수요일과 그 주간은 뭐다? 문화가 있는 날이다. 문화가 있는 날에는 전국 이천여 개의 공연장, 박물관, 영화관 등에서 다양한 문화 혜택과 기획사업을 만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문화가 있는 날 정보가 궁금하다면 문화가 있는 날 누리집을 방문해보세요. 오늘 강의가 재밌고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칠월 문화가 있는 날 알차게 즐기시고 다음 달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일타 강사 정쌤이었습니다. 안녕!